원본 어디 있어요? 아오, 감사합니다. 이세돌 전원 구독을 함. 나 구독 돼 있을 텐데. 멜론에서 이세돌 친밀도 구십이 장. 난 뭐 거의 이백 퍼센트 넘, 넘지. 이세돌 친밀도. 이세돌 시참 성공 경험 있음. 어? 나 다른 방에서 시참을 안 해봤는데? 음. 본인. 본인이니까 뭐 너무 본인. 본인이니까 상관없지 않을까요? 본인. <laughs> 합방했잖아. 맞네. 합방했네. 이세돌 팬아트나 팬 영상 올린 적 있음? 없음. 중요한 방송은 선약 취소해서라도 함. <laughs> 중요한 방송은 선약 취소해서라도 함. 음, 함. 그것도 그런가? 내 카톡의 프로필 뮤직이 이세돌 노래임. 헉! 맞음. 지인에게 이세돌 추천한 적 있음. <laughs> 없음. 아, 내가 추천하다가 내가 릴파란 거 알까봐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다. 이세돌 전원에게 도네해봄. 아, 근데 지인들한테는 몇, 몇 번 추천 많이 해봐, 해봤긴 했는데. 나 여기 릴파야. <laughs> 이러면서 막. 일 순위도 알지. 이세돌 전원에게 도네해봄. 아, 전원한테는 안 해본 것 같은데? 근데 몇 명한테는 해본 기억이 있는데. 오백 있으면 새벽까지 기다림. <laughs> 새벽까지 함. 땡땡실을 매일 다섯 개 이상 챙김. 아, 나 한 번 챙겼어. 포드알 이벤트에 참여한 적 있음. 아유, 전 없어요. 이세돌 아무나 투게더 시청징아 투게터 시청시간 일 등 해본 적 있어요. 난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난 당연히 일 등이지 않을까? 다시 보기나 클립을 저장함. 아, 편집해야 해가지고. <laughs> 이세돌 사진을 십 기가 이상 가지고 있어요. 아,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아, 나 있어. 나 내 거 팬아트 저장을 하거든요. 근데 팬아트 저장 용량 거의 십 기가 넘을 것 같은데? 이세돌 한 명 이상 백 원시 채굴함. 음, 채굴? 영뱅월 영뱅아를 매일 챙김. 어, 나 궁금한 게 나도 그러면 그거 할 수 있다? 나 배트코이 무한이잖아. 그럼 나도 이거 걸 수 있나? 본인은 못 거나? <laughs> 아, 본인은 안 돼요? 아, 그렇구나. 이세돌 자기의 글 올려서 비빈 적이 있다. 글은 올린 적은 있죠. 이세돌 유튜브 전화 알람을 켜둠. 어, 어 잠깐만, 나 알람은, 아, 구독은 다 돼 있는데? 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 음. <laughs> 예로스님 만화 감사합니다. 이세돌분들에게 댓글 받은 적 본 적 있음. <laughs> 나 있지롱. 이세돌 전원 합쳐서 십만 원 이상을 도네함. 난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. 나 왁구님 방에서 백만 원 도네한 적이 있어요. 영세돌이면 하루가 힘듦. 음. 난 일하느라 바빠가지고. 생방 못 봤는데 다시 보기 삭제되면 죽을 것 같음. <laughs> 아, 그래요? 매일 아침 이세돌 백 원 정보 확인함. 오, 이세돌 분들에게 하트를 받아본 적 있다. 오, 나는 아직 독거인 것 같다. <laughs> 와, 어, 약간 신기하다.